다 왔습니다. 오늘은 투엑스케이오라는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네, 녹화를 굉장히 오랜만에 합니다.
네.
그동안에 녹화를 안 한 이유는 할 게임이 없었어. <laughs> 요즘 모바일 게임이 할 게 없어.
그니까.
그런데 이번에 라이엇이라는 회사 알지?
응.
이 회사가 롤 만든 회사, 그리고 발로란트를 만든 회사입니다.
응? 네.
여기서 이제 신작 게임을 close beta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close beta tester로 당첨이 됐어.
와.
<laughs> 그래서 이 게임을 한번 해볼 텐데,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이냐 하면은 롤 캐릭터로 하는 대전 게임. <laughs> 요 대전 게임으로 되어 있는데, 요 나오는 캐릭터들이 다 롤에 나오는 캐릭터들이래.
오. 네. 어, 아, 여기 아리, 아리, 아리 알아 나.
음, 여기 뭐 에코, 일라오이, 뭐 브라움, 이게 다 아마 롤에서 나오는 캐릭터일 겁니다. 근데 우리가 롤을 안 해봐가지고.
네, 옛날에.
<laughs> 근데 롤을 해봤던 사람들은 굉장히 반가운 캐릭터들이겠지.
응?
그런 롤의 캐릭터를 가지고 이제 대전 액션 게임을 한다. 그러면은 롤을 했던 사람들은 굉장히 재밌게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게임은 피씨 게임입니다.
네.
우리는 주로 모바일 게임을 하고 있는데 이 게임은 피씨 게임입니다.
응. 네.
체험을 한번 해보자고.
가자.
자, 그러면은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여기 이제 설치하고 바로 시작 화면인데, 자, 여기서 이제 J를 누르면 튜토리얼이 시작할 것 같대.
<clears throat>
자, 승리하는 법, 상대 체력을 영으로 떨어뜨리면 해당 라운드에서 승리합니다.
음. 두, 두 번의 라운드에서 이겨야 경기에서 승리합니다.
당연하죠? 아, 두 번을 이기기. 그러니까 삼 판 이 선승제.
<clears throat>
배우고 상대를 압도해 승리를 거머쥐세요. 그럼 가보죠.
그럼 가보죠.
자, 어떻게 하는지 한번 튜토리얼을 배워보자.
어, 어, 아리로군. 오늘 힘이 넘치는 것 같은데 혹시 여기 일라오하고 브라움하고 한번 어, 데모해 아저씨.
<laughs> 어.
데려다주고.
이게 근데 이 대 이 태그 매치 대전 게임이라고 합니다.
뭐야?
그러면은 A, 에이에스디에프로 이동을 하는 거야? 아, 그 다음에 점프, 베이스?
점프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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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아, 위로, 위로.
파동 연계.
어, 보자. J 누르래.
J.
어, 어, 쭉, 잽, 잽인데? 와, 연타가 되는 거야.
오.
빠르게 세 번 누르면은 연타 공격이 되네. 어, 딱딱딱, 요렇게 세 번 연속 연계가 되네요.
오.
그 다음에는 K.
공공 K?
자, K는 중파동, 둘, 셋.
K.
오, 오. 이런 식으로.
아, 다섯 번 해야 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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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타, 삼진.
하나, 둘, 셋, 넷. 오, 이건 오연계. 어, 강공격.
강.
이제 L이겠지? 어.
L, L, 오케이.
그러면은 J는 약하고 K는 좀 더 세고 L은 더 세고 이렇게 되나 보네.
응. 아리, 조심해.
어, 자, 싸워보자.
어.
어, 야야야, <laughs> 맞는다. 어, 쟤 왜 저렇게 공격해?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으. 아니, 처음 해본 사람한테.
어, 강력한 공격이었어. 어, 막아보래.
가드. 뒤, 뒤로 키. 어. 오, 아, 뒤로 누르면 막기.
오.
어.
상대 공격 반대로?
어.
아.
왼쪽에 있으면 왼쪽 키, 오른쪽에 있으면 오른쪽 키.
응.
음.
아래 D.
아래 D? 아래 D. 아, 밑으로 막기.
아.
밑으로 공격하는 거를 아래로 공격하는 거를 아래로 막기. 하단 막기. 어.
던지기?
던지기는 뭐야?
케이엘.
케이엘 같이 누르라고? 케이엘. 오, 또 던졌어.
오.
한 번 더.
던져!
어, 얘는 그냥 이렇게 해서 집어 던지네.
오. 엠, 엠.
어, M키도 눌려? 하나, 둘. 어, 다음에 추적 화살 밑으로 M.
그리고 밑, 밑에랑 M.
밑으로 누른 상태에서 M 누르면 같이는 안 눌려도 되고.
오.
어. 오.
오. 야생 불빛은 쉼표.
어, 점? 아, M 옆에 키.
오.
아, 여섯 개, 키 여섯 개를 누르네. 오케이, 이런 식으로. 오, 조합, 키 조합을 하네요.
공중 특수기술?
아, 키 조합이 꽤 많네.
오.
밑으로 M? 공중을 하라는데? 아, 위에서 점프해서 밑으로 공격.
아. 위에서
아, 한 번 더. 좀 다가가서. <laughs> 어, 공중에서
해방이다. 이것도 공중에서 쉼표.
대각선 쉼표인데? 아, 밑으로 쉼표 한번 해보고.
아니나.
오, 찍기야?
오. A하고 S.
어. 오, 세게 나간다.
와. 어, 이거는 쉼표.
장난꾸러기의 비행. 그냥 점프해서 쉼표?
오.
오. 오.
오.
<laughs> 와, 키 조합 이걸 외우면서 해야 되잖아.
어시스트.
아, 이게 태그 매치거든.
오.
그래서 대기하고 있는 사람이 잠깐 나오네. 대기하고 있는 캐릭터.
오.
오. 그 다음에 뒤로 해서 점. 뒤에서 점이 태그, 어, 그러면 캐릭터가 바뀌는 거야.
어, 악수 태그? 점점?
어, 어, 아예 캐릭터를 바꾸는 거. 태그 해버리니까, 어, 점 두 번.
밀어내기 어시스트.
어.
아니지.
뒤로 하고 점, 와, 한번 밀어내고 들어가네, 태그. 그러니까 우리가 막 대, 어, 지금 막 구석에 몰렸을 때 밀어내기 어시스트를 딱 발동시켜서 밀어내버리네.
안 되지. 음.
탈출. 탈출기.
슈퍼 공격? 제이엠.
제이엠.
오.
오! 이거는 뭔가 차야 했을 것 같은데?
이거는 K 쉼표.
어. <laughs> 개쉼표?
오.
우와! 이거 제일 세다.
드릴.
우와. 아, 밑에 저게 다 차야 되는구나.
오.
케이케이케이케이.
삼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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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진.
이게 안 되면 위에 left control 누르래. 이렇게 하면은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하래. 오케이? <laughs> 계속 눌려봐, 다니야. 어. 그치.
아.
오, 오.
오.
기술이 너무 많은데? 이거 언제 다 외워서 쓰냐?
뭐야, 퓨즈?
퓨즈?
한번. 아, 동, 계속 타격, 계속 막 연타를 해야 되네.
아, 빨리 눌러야 되네.
아, 슈퍼 공격을 다른 캐릭터가 써주는 거네.
오, 거칠게 가고 싶어.
<laughs> 음?
어, 궁극기 M 쉼표.
M 쉼표?
오, 매혹.
에? <laughs> 어.
아리. 오, 엄청 세다.
와, 오, 야, 에너지 반이 다른 것 같은데? <laughs> 아, 쟤도 화났다.
와, 어, M 점, M 점, 으.
어, 제가 나와서 밀어내줬다. 오케이. 제가 공격할 때 쓰기. 이때. 오케이.
오,
어. 상대방 연계 공격을 할 때 한 번씩 한번 끊어주는.
진심으로 붙어보자고?
음, 어우, 이걸 언제 지금까지 배운 걸로 한번 해보라는 것 같은데?
시험받을 중에. 삼고.
음. 근데 이런 거 막 누르면 돼. J K M <laughs> 어, 막 하, 하나만, 하나만 누르지 말고 한번 써봐.
어, 뭐야, 궁극기 나간다. M 쉼표. 유혹.
오, 다음에 강한 거.
오, 나 제이엠 쓸래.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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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받아.
다음에 바로 제이엠 슈퍼 공격하고 또 바로 어시스트로 제이엠.
어, 이제 막아야지.
K 쉼표, K 쉼표, K 쉼표, K 쉼표.
<laughs> 자, 공격. 공격. 아, 맞고. 오케이. 또, <laughs> 야, 이거 계속 쓸 수 있는 거야?
그니까.
<laughs> 어, 이거 뭐 게이지 같은 거 없나? 또 쓰네. 이거 계속 쓰면, 이거 쓰면 이기지. 자, 한 명 끝났고. 어, 이제 나왔다. 오, 다른 캐릭터.
뭐야 또?
어.
<laughs>
어, 또? 야, 이것만 쓰면 이기잖아, 그러면.
이것만 쓰면 돼.
<laughs> 펑.
뻥.
우와, 너, 오, 그냥 케이오인데?
어, 어? 예?
<laughs> 이렇게 이긴다는 건데, 아마 저게 슈퍼 게이지 같은 거 뭔가 게이지를 채워서 슈퍼 기술 쓰고 요렇게 할 것 같은데.
다음은
자, 클로즈 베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튜토리얼이 끝났고,
네.
어, 전장에 들어간대. 이제 다른 사람하고 하려나? 아니면 에이아이 하려나? 자, 이제 한번 해볼게요.
해보자.
고!
응.
어? 아리 해야지. 무조건 방향키. 다음에 이거 선, 아리 해야 되지 않을까?
얘가 아리. 아리.
<laughs> 방금 배운 게 아리인데? 이, 어, 일단 대전 격투는 모르면 몰라도 막 눌러도 기술이 나가니까.
대머리 아저씨.
<laughs> 어, 이런 식으로.
어? 오. 스테이지?
아, 스테이지 어디서 할지 배경.
나 밝은 데서 하고 싶은데?
어, 어디 밝다.
오요 예쁘다.
어, 영원 언덕.
어, 야스오다.
야, 어, 이게 제, 잘하면은 되게 재밌겠네. 대전 게임.
아리.
어.
등장!
아리가 아마 한국 캐릭터일 거야.
응.
롤 중에서도. 오, 야야야야.
어우, 씨.
아, 이게, 오, 잠깐만, 이거 사람이야, 누구야?
아리, M. M. 유호케! 유호케!
아니, 게이지가 차야 된다니까? 무조건 할 수 없어. 오. <laughs> 자, 어, 어, 어.
나가자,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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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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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만, K만, K만. 그냥 K만 계속.
안 돼. 여러 개 눌려야 돼.
가자.
오케이. 다음에 K하고, 어, K, 점.
오케이. K, K, K 쉼표. K 쉼표!
오케이. 우와, 이거 세다.
와, 이거 세다.
어, 어, 이제 뒤로 피하고. 아이, 걸어가시면, 어, 어, 하나 죽었다. <laughs> 오케이. 비슷할 거야, 기술은. 오, 방패로 치기.
어, 어, 와!
으아, 오, 뭐야?
반격.
막았어? 아, 아니네.
어, 케이오.
케이오.
아, 스킬을 몰라.
<laughs> 어, 몰라도 이렇게 거리 조절하면서 약간, 그거는 약간 뒤로 떨어져서 쏘면 되겠지?
아, 다시. 제이엠, 제이엠. 가자.
어?
후, 이거 센 거, 센 거. K 쉼표!
어, 뒤로, 어, 좀 거리 이제 피하고 피하고 뒤로 좀 피하고. 오케이. 다음에 또, 어, 히스트가 아니라 아예 교체를 했는데?
제이엠.
우와, 이게 보자.
와. 가자, K 쉼표! 와.
우와, 와, 이거 세다. 게이지.
어, 뭐야. 같은 애 아니야, 얘네?
어, 그런데?
<laughs>
오, 이번에 이길 수 있다.
제이엠, 제이엠, 제이엠.
제이엠 뭐야? <laughs>
K, 오케이.
오, 하나 케이오 됐고.
와우! 부서졌다.
어, 이제 얘 남았다. 오, 얘 세던데?
야스오.
아, 야스오.
통. K 쉼표.
아리. 오, 오케이. 그러면 일 대 일이야.
와우! 알겠다, 알겠다. 막 누르면 되겠다.
어. <laughs> 격투 게임은 일단 막 눌려도 그럴싸해 버려.
제이엠, 제이엠, 제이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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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해서 버렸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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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잘 나왔다.
어!
태그 잘 됐다, 이번에.
빠오!
어? 오, 뭐야. <laughs> 뭘 집어 던졌는데?
<laughs> 귀여워. 오!
오! 약간 거리 두고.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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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야.
약간 거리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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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리야, 아리야. 제이엠, 제이엠.
어, 거리를 두고, 오, 야, 야, 너무 붙었다.
진짜 K 쉼표!
오! 아니, 태그 다 뒤로 가. 일단 다른 캐릭터 나온다. 아.
야수.
오, 잘했다.
따, 어, 아우.
아.
뒤로, 뒤로, 뒤로.
<laughs> 또 왜, 얘가 왜 또 나왔어?
얘, 얘 너무 좋아.
<laughs> 방패.
<laughs>
게이지를 채워서, 아, 기분 나쁜 공격.
뿅. <laughs> 가자!
오, 세다. 맞고, 오!
뭐야?
잘하는데, 나는?
아니, 아, 브라움 좋다.
오, 쟤 또 나왔다. 오, 쟤 두 명이야. 일단 맞고, 어, 어, 알이 나왔고, 어, 밑으로, 아, 오케이, 심표 뭐야.
어, 바톤 터치! K 쉼표! 가자!
우와.
아!
잘하는데 알고 쓰는 거야?
아니. <laughs> 생각나는 거 막 써.
<laughs> 그냥 막 누르니까 돼. 어, 아, 그렇게 하는 거야. 근데 이게 나중에 익숙해지면 콤보가 생겨.
너무 재밌다.
어, 콤보가, 나중에 콤보를 알잖아.
<laughs>
그러면은 때, 뭐 약, 약공격, 약공격, 중공격, 뭐 스킬 막 이런 식으로 콤보가 막 나가는 것도 있어.
어. 아, 귀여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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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얘 뭐야?
오.
뭐야, 또 붙는 거야? 얘, 얘는 다른 팀이야, 지금? 어, 다른 팀 바로 공격하네?
어, 어, 또 한다?
어, 어, 되게 강해 보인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잘 나왔다.
막아, 막아, 막아. 잘 나와서 바로 제이엠.
단어 잘하는데?
쓱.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지금?
K, 오케이.
오!
기분 나쁜 공격. K 쉼표, K 쉼표.
<laughs>
점, 점, 교체, 교체, 교체.
아, 어,
오케이, 바로 나와서, 나와서 때려주고.
어, 잠깐 한 번 맞고, 막, 어, 안 맞고?
그래서 이렇게
<laughs> 그냥 공격만 가.
그냥 다시 나와서, 나와서 K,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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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쉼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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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진짜 세다.
가자! 삐삐!
한 명 케이오 또 나왔다.
어, 위험해 보이는데?
오, 오케이.
자, 바톤 터치! 가자!
야, 단어 격투 게임에 소질 있는데?
<laughs>
잘하는데? 한 판 이겼고, 어, 브레이크라는, 아.
오, 처음부터 그냥 기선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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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잠깐만, 피했어, 점프로.
와!
근데 태그를 잘했네, 또.
와우!
우와, 태그 잘했다.
나 안 눌렀는데, 좀.
아, 그래? 오, 기분에, <laughs> 통!
기분 나쁜 공격, 기분 나쁜 공격. 아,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일단 한번 막았어야 되는데?
아, 일단 막아.
막, 어, 막. 오케이, 아리 나왔고.
바톤 터치해서 얘 한 다음에 삐링 삥.
오케이. 애는 약간 원거리로. 오, 한번 제가 막아줬어.
으. 오케이, 바로 삥삥삥삥삥삥.
오, 뭐야, 이거. 오, 야, 이거, 이거 너무 센 거 아니야? 뒤로 갔다가, 아, 케이오 됐다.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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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아, 브라움.
어, 바꿨어. <laughs> 어, 케이오 되면서 바꿨어.
<laughs> 으,
어, 케이오인데 쟤도? 케이오. 아우, 근데 쟤 한 명 남은 애가 에너지가 너무 많은데?
빠나오. 체력이
풀이, 에너지가 풀이야. 어, 알이 나서 좋아졌다.
아리 막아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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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어, 마마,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엘라오, 안 돼.
아, 야, 아, 이거 역전되나요? 역전되나? 오! 오, 가능해! 안 돼! <laughs> 어, 일 대 일인가?
일 대 일이야.
그지? 일 대 일, 오. 자, 오, 재밌는데? 역시.
나오자마자 바로 케이엠으로. 어이씨.
어, 아, 피했어. 점프해서.
어, 오케이 한다. 거리 둬서
오케이, 오. 아리는 약간 거리 두면서 원거리 톡톡 때려야 될 것 같아. 오, 안 돼, 안 돼, 위험해. 태그, 태그.
태그! 아니, 어시스트 말고!
태그 두 번 아니야? 점 두 번 아니야? 아, 태그 됐다. <laughs> 어차피 강제 태그다, 이거.
아, 파오!
오, 자.
한 다음에 바로 K 쉼표!
오케이.
어, 아리가 때렸어.
어. 오, 좋다.
가자, 가자, 콤보! 가자, 계속!
엉덩이로 찍어버리기.
빠오! <laughs>
자, 일단 맞고.
한번 한 다음에 계속 키 누르고,
오, 잘했다. 오. 오, 야, 이거, 다냐.
찌른 다음에,
에너지 우리가 괜찮다.
아, 기분 나쁜 공격.
일단 한번 맞고.
아우.
오, 오, 에너지 비슷해.
오케이. 어, 비슷해, 비슷해.
어, 가능하다, 이거.
아싸, 마카, 가자!
한번 공격!
와!
<laughs> 야, 에너지 조금 남아서 이겼다.
마카! <laughs> 와.
어. 아, 얘가 좋네, 이 캐릭터가.
아, 브라움이 좋다.
얘가 뭐라 해야지? 제 에겐남 같은데 약간 감성이 많은? <laughs> 덩치는 근육맨인데 약간 감성이 풍부한 것 같아.
또.
어? 아, 세 번 하라고?
아, 세 판인가? 응, 재밌어.
<laughs> 예, 어.
재밌어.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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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들은 뭐야? 또 다른 팀이다잉?
와, 오, 기관총?
그러니까, 그러니까 롤을 알면은 이 캐릭터가 뭔지 다 알 텐데.
어, 어, 징크스 들어봤는데.
약간 거리 두면서, 아, 아, 일단 뒤로 누르고 막, 어. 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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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막아.
어.
안 돼! 오.
와, 아.
때려잉?
가자!
엉덩이 공격! <laughs> 어, 어, 이거 뭐야?
오!
와, 연계 기술.
어, 아, 이거, 아.
어, 잘 썼다. 잘 썼다. 연계 기술. 어, 맞고, 맞고, 뒤로. 어. 우와. 오, 잘, 잘하는데? 아. <laughs> 콤보 쓰기 있어?
아!
어, 뒤로 일단 맞고, 일단은 뒤로. 어. 어, 오케이. 태그 좋고요.
빙빙!
안 돼. 어, 잘 막았다, 잘 막았다.
괜찮아, 공중 스킬 없어!
오, 아우, 뚫을 뻔했는데.
와!
오, 점프 공격, 뭐야? 드릴, 오, 공격 들어갔어.
오, 드릴, 공중에서 드릴 피하면서 바톤 터치!
오, 쟤 뭐야, 뭔가 쓴다. 어, 폭탄.
점점점점점점점.
야, 우리가 에너지 더 낫다, 낫냐. 오, 또 엉덩이야?
으, 빠, 따, 파!
또, 또 엉덩이 공격.
<laughs> 아, 쉬운데.
<laughs> 아, 얘는 기분 나쁜 공격을 하네. 어, 하면 케이오고.
<laughs>
자, 일단 맞고.
돌진, 돌진. 잠깐만, 일단, 일단. 아리.
한번 맞고. 오, 잘 끊었고.
어, 아리.
좋은 기, 오, 케이오.
와.
자, 이제 한 판만 더 이기면 되겠다. 오, 야, 야, 막 쏙이 있어? 막아야 된다.
어시스트!
막아야 돼. 어, 뭐야? 뚫을 수 있나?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아, 안 되는데? 끊긴 것 같아.
바로 연계.
오케이. 엉덩이 공격 안, 안 나가나요? <laughs> 어, 엉덩이 공격 나간다.
가자.
<laughs> 아닌가?
아니야. 와.
바꿔서 얘로 빠아오.
케이오, 아, 아.
어?
오케이. 아, 케이오 안 됐어, 한 명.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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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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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자, 원거리 공격. 오케이. 어, 하나 케이오 됐고.
와, 오케이요.
그냥 나 바로 나온다.
나, 나 얘로 할래.
어.
어, 오케이.
오.
오, 빠다오.
<laughs>
K 쉼표, K 쉼표.
오, 좋구요. 어, 쟤도.
K 쉼표.
막아야 돼, 뭐. 아, 가능성 있어, 다냐. 오, 야, 몸 공격이 나갔어. 우와. 오, 이거 이긴다. 어?
와.
두 번 이긴 거 아니야?
어. <laughs>
그럼 끝난 건가? 우와. 원래 격투 게임은 맨 처음에 모를 때 막 누르면 이겨. <laughs> 오.
대 세 번 다 했다.
어, 그러네. 어. 어, 여기까지가 튜토리얼이네.
오.
그지?
어.
방금까지가 이제 에이아이랑 해서 이제 튜토리얼 완료한 것 같고요. 자, 요렇게 라이엇에서 지금 close beta를 하고 있는 투엑스케이오 격투 게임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게 롤을 해봤으면 이 캐릭터들을 잘 아니까 더 재밌을 것 같은데 롤을 몰라도 재밌다는 거.
음.
<laughs> 해보니까 어, 재밌네.
음.
일단 이거 스킬을 잘 알고 스킬 콤보를 하면은 재밌을 수 있는데 몰라도 막 누르니까 스킬이 나가.
음.
<laughs> 그래서 그냥 뭔가 막 되는 것 같아. 몰라도 게임을 할 수 있다, 재밌게 할 수 있다는 거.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럼 담바.
담배 안녕.